예, 오랜 가뭄으로 고추밭에 진딧물이 아주 비상이라고 제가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저희 밭은 이제 방제를 했는데, 이건 제 밭이 아니고 그 옆밭인데, 옆밭에 심은 고추들을 보니까 이게 저희 밭까지 옮길 수도 있어요, 진딧물이. 네. 어느 정도 상태인가 한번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딧물이 많이 끼어 있는 모습이 보이죠. 네. 진딧물이 많이, 이 뒤쪽을 보면은 이렇게 많이 끼어 있습니다. 예. 꽃이고 뭐고 완전히 이게 덮어버렸습니다. 이쪽 나무도 볼까요? 밭 전체가 다 이렇게 진딧물인데, 방제를 안 하면은 금방, 방제를 안 하면 금방 그 밭 전체로 퍼져버려요. 이게 꽃 속에도 이렇게 진딧물이 가득 들어가 있어요. 아유, 나무마다 아주 다 번져 있어요. 그냥 다. 이게 밭 주변에 그 풀들을 제거 안 하면 풀들도 이렇게 진딧물이 껴 있어요. 그래서 밭 주변에 그 고추밭 주변에 있는 그 풀들은 다 웬만하면 비워버리든지 없애버려야 합니다. 그래야지 진딧물이 그 번지지를 않아요. 그리고 총채벌레, 지금 먼저 번에도 얘기했듯이 총채벌레가 지금 방제를 꼭 해줘야 됩니다. 총채벌레를 진딧물이 아주 가득한 그러한 밭이죠. 제 밭이 아니라 제 밭 옆에 텃밭으로 요거 한 고추를 한 100여 개 청양고추만을 심은 분인데, 이거 그냥 놔뒀다가는 안 되겠어요. 제가 대신 그 진딧물하고 총채벌레 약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아주 심하게 진딧물이 끼어 있는 상태죠. 그래서 이거를 약을 지금 진딧물 약하고 담배나방 총채벌레 약을 주고 2일 후에 경과가 어떤지 보겠습니다. 2일 후에 아주 진딧물이 도배를 해서 도배를 <laughs> 진딧물이 많아도 이렇게 많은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텃밭 농사를 하시는 분인데 비닐을 멀칭을 배색 비닐을 사용해서 가운데가 하얀 그러한 비닐을 사용을 했는데, 이렇게 보면은 풀이 비닐 속에 가득히 납니다. 이걸 공기가 안 통하게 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풀이 이렇게 잔뜩 나가지고 이걸 비닐을 덜치고 나와요. 고추 사이로 풀들이 나오는데 이걸 잡아주질 못하더라고요. 텃밭 농사 하시는 분들이 되게 그래요. 며칠 뭐 일주일, 잘못하면 2주 사이에 2주가 되기도 하거든요. 그렇게 와서 보면은 이게 엉망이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배색 비닐은 되도록 사용하지 말아야 됩니다. 지금 아직까지 고추밭에 진딧물약, 그 다음에 꽃노랑 총채약을 주지 않으신 분들은 빨리 줘야 됩니다. 이게 자라다가 지금 성장이 멈췄어요. 가뭄이 드니까 진딧물만 잔뜩 끼고 성장이 멈춰 있습니다. 그래서 꼭 가뭄을 대비 고추밭은 필연적으로 요즘은 점적호수 간수시설을 해야 됩니다. 그걸 안 하면은 나중에 이렇게 자라다가 성장이 멈춰버려요. 이 진딧물 좀 보세요. 이거. 진딧물이 많다 많다 이 고추 속까지, 꽃 속에까지 파고 들어가 있는 건 처음 봅니다. 아이고, 어쩌면 이렇게 진딧물이 많은지. 아마 텃밭 농사, 전문적인 농사를 지시는 분들은 방제를 다 하셨을 거고, 텃밭 농사 바쁘셔가지고 가끔 가시는 분들은 꼭 진딧물 약을 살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꽃노랑 총채라는 게 굉장히 무서운 병입니다. 그게 무서운 벌레죠. 고추의 꽃 속에 하얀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 고추의 하얀 꽃 속으로 많이 들어가서 기생을 하면서 고추 건드려 놓으면은 모든 그 전염병의 매개체의 역할을 해요. 꽃노랑 총채가. 지금 나방들도 날아다니는데요. 지금 제라진이라는 그런 살충제를 같이 혼합을 했어요. 그래서 아마 나방들도 많이 이거 방제가 될 겁니다. 가뭄이 들면은 그 밭 옆에 풀까지도 다 진딧물이 눌러붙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풀들도 다들 같이 베어버리거나 제초제를 뿌려서 잡아야 되고, 꼭 옆에 풀들이 자라지 않도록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 예, 이건 청양고추인데, 이 청양고추는 일반 고추에 비해서 키가 무척이나 크죠. 그래서 이거를 고추 줄을 지금 한 번밖에 안 떼줬네요. 한 번밖에 안 떼줬는데, 벌써 이거 두 번 이상 떼주고 옆으로 쓰러지지 않고, 이거 보세요. 이렇게 쓰러지잖아요. 쓰러져 있으면 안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쓰러지지 않도록 각 고추마다 다 이렇게 묶어주던지 이렇게 해서 고추가 쓰러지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밭이 아니고 그 텃밭 농사를 하시는 분, 그 분의 고추밭인데, 제가 지금 하도 벌레가 많아서 진딧물이 많아서 약을 해주고 한 이틀 후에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고추마다 다 묶어주질 않으니까 이렇게 옆으로 다 쓰러지죠. 정말 진딧물, 다시 한번 그 진딧물 많은 거를 한번 보세요. 어쩌면 이렇게 진딧물이 많은지. 예, 약을 다 줬습니다. 다시 많은 것들 다시 한번 조금 주고.
진딧물 약을 오늘 아침에 한 6시 반경에 주었습니다. 지금의 시간이 한 4시가 넘었는데요. 지금 상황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죽었는지 살았는지. 이파리 하나를 띄어서 관찰을 하고 있습니다. 움직이는 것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다 죽었어요. 자세히 관찰을 하고 있습니다. 진딧물들이 죽었습니다. 진딧물은 가뭄에 굉장히 그 극성을 부리죠. 완전 털으면 털립니다. 이 밑으로 진딧물들이 이제 죽어서 떨어집니다. 오늘 아침 6시경에 진딧물 약을 주고 지금 오후 4시가 넘었는데요. 진딧물들이 이렇게 꽃에까지 잔뜩 끼어 있었는데 움직임이 보이질 않습니다. 요게 제 밭이 아니고요. 텃밭 농사를 하시는 분들인데 이거 진딧물이 껴 있는지 몰라요. 진딧물이 껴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왔다가 그냥 돌아보지도 않고 그냥 가요. <laughs> 일주일에 한 번 왔다가 그냥 가요. 이렇게 약이, 예. 그래서 내가 이걸 약을 대신 줘 놨는데, 그냥 심어만 놓으면, 대개 텃밭 농사를 하시는 분들이 심어만 놓으면 그냥 수확이 되는지 알아요. 이거 맨날 배백 비닐을 해가지고 이 속에서 풀 자라나는 거 봐요. 이것도 제가 다 지금 흙으로 덮어서 풀이 자라지 않게 하고 있는데, 텃밭 농사를 하시는 분들, 진딧물을 잘 봐주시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 줄을 하나밖에 안 띄웠어요. 하나밖에 안 띄웠는데, 줄을 두 개 지금 이상 띄워야 되고, 그리고 쓰러진 것들, 저기 보면 쓰러진 것들도 이렇게 세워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고추. 그리고 이게 지금 당장 가물어 가지고 물이 안 주고 이게 점적이 안 깔려 있거든요. 점적 호스가 안 깔려 있어요. 그래서 이 지금 잎들이 커지질 않아요. 커지질 않아요. 활기가 차 있어야 되는데, 그래도 우선 그 진딧물 약 방제를 했기 때문에 이제 이파리들이 좀 활력을 찾기는 할 텐데 워낙 가뭄이 들어 가지고 활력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꿈과희망농장에서 가뭄든 밭에는 진딧물이 극성을 부리는데 제때 방제를 안 해주면은 고추밭에 고추농사 망칩니다. 이러한 제목으로 영상을 꾸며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꽃까지 그냥 전부 진딧물이 다 먹혀 들어가 있네요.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